우리나라에서 개발하는 최초의 전투기.
KF-21은 진화적 발전 개념이 반영된
4.5세대에서 5세대로 성능의 개량이 가능한 유일한 기체.
고정기 선행연구팀에서 형상 설계 담당하고 있는 최강우 책임입니다. KF-21의 전방 동체 그리고 흡입구 그리고 엔진에 공기를 공급하는 S-shape duct를 담당했습니다.
복합체계연구팀 김문석 수석입니다. 반갑습니다. 형상 설계 엔지니어로서 외형, OML이라고 합니다. Outer Mold Line을 설계를 했고,
미래체계연구실 강병길 실장입니다. 형상설계 파트 리더였고요. 특히 제가 중점적으로 맡은 부분들은 양옆에 있는 친구들이 만들어준 외형을 가지고 그 안에 내부 배치하는 부분들을 제가 전담해서 담당을 했었습니다. 특별하게 뭐 공인된 자격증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형상설계 업무를 하려고 하면 항공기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항공공학을 전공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결국은 이게 형상설계라는 게 항공기에 대한 개발 경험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이 쌓이고 쌓이게 돼서 이제 결국은 이제 이렇게 대형 국책 과제가 생기게 되면 그때 제대로 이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이제 항공기 이제 설계를 하게 되면 가장 큰 게 이제 초기 sizing이라는 걸 하거든요. 본인이 이런 걸 원하고 있어. 그리고 외국의 사례를 보니 앞으로 항공기는 이렇게 발전될 것 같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어. 그러면 우리는 어떤 항공기를 할 거야 하는 이제 초기 회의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회의를 하면서 그럼 우리의 디자인은 이런 방식으로 하자라고 초기 sizing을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개의 항공기를 만들어 봅니다. 만들어 봐서 해석을 해봤더니 아, 이 항공기가 가장 좋겠네 라고 시작을 해서 이제 down select 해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10개를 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8개 해보고 뭐 6개 해보고 해서 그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제 하나의 형상으로 수렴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초기 sizing을 그런 식으로 다양한 형태로 많이 해봤었습니다. 그 형상을 만들어서 이제 각 이제 계통에 배포를 하면 제가 배포한 형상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피드백을 받아서 다음 형상에 또 반영을 해서 똑같은 자세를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6개월마다 계속 반복되는 형상을 설계를 하면서 이제 설계 성수를 올려가면서 최종 형상을 만드는 겁니다. 이제 저에게 주어진 기간이 2년 반 정도가 됐었고요. 그 2년 반 동안 이제 지금 보시는 이제 KF-21 실물 형상을 만들어낸 거죠. 예.
처음 이제 KF-21 담당했을 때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개발하는 최초의 전투기를 담당하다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있었고,
아무도 안 가본 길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T-50을 설계를 했지만 이제 결국은 외국 업체의 기술 지원을 받아서 설계를 같이 한 부분이고, 우리 스스로 초음속 전투기를 처음 개발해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선생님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내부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히 많은 건 사실이었고요.
사실 가장 큰 고민거리는 저희 관리자분들이 얘기하는 요구사항을 반영하는 것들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치프 엔지니어 분께서 그 공기역학적으로 아주 이쁜 걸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형상 그 자체적으로 이렇게 이뻐야 되는데 이 형상에 대한 변화 과정 중에서는 이쁜 형상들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예쁘게 만들까, 그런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예쁘면서도 모든 요구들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 요구 조건이었던 것으로. 네.
가장 막혔던 부분들은 이제 제가 외형을 설계해 놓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이제 구조물부터 장비, 엔진 다 집어넣어야 돼요. 넣어야 되는데 이제 이게 처음에 다 안 들어가거든요. 다 집어넣으면 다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외형을 키워주든지 장비를 줄이든지 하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데, 이제 우리가 손을 못 대는 장비들이 있어요. 엔진 같은 경우는 이미 사이즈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 맞춰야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어렵고, KF-21 형상을 만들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랜딩 기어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랜딩 기어도 이제 설계 자유도가 있으면 다양하게 만들어 볼 텐데, 우리가 동체 하부에 내부 무장 공간을 픽스해놓고 이 공간 침범하면 안 돼 라고 정해놨잖아요. 그러면 이제 설계 자유도가 하나씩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좁은 공간에 그 큰 랜딩 기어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게 또 움직이는 메커니즘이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구현하는데 상당히 어렵고, 그게 결국은 1년 반 정도 저희 TF 활동을 통해서 스터디를 해서 메커니즘 구현했고, 그 외형을 거기 맞춰서 부드럽게 만들었고요. 그런 부분들이 설계 과정 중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가장 큰 어려움들 중에 하나죠. 기본적으로 이제 항공기 기동이라는 거는 이제 항공기 엔진의 힘을 가지고 기동을 하는데, 결국은 그 같은 엔진의 힘을 가지더라도 항공기 형상에 따라서 누구는 빨리 턴을 하고 누구는 천천히 턴을 하고 그런 이제 그 성능 차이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저희는 이제 군에서 요청하신 게 기존 F-16급 이상의 기동 성능을 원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최적화돼서 설계를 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기동도를 실제 에어쇼 상에서 이제 눈앞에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결국은 이제 제가 가진 기술력, 결국 우리나라의 항공산업 기술력이 그만큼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전투기들은 한 번 도입을 하게 되면 20년 정도 지나서 성능 개량이라는 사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성능 개량을 대비해서 지금 4.5세대지만 5세대, 5세대 이상으로 갈 수 있는 형상으로 가보자는 게 이제 저희의 설계 철학이었고요. 그 4.5세대에서 5세대로 성능의 개량이 가능한 유일한 기체. 지금 있는 장비는 4.5세대지만 외형은 5세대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기술 개발이 돼서 5세대 장비를 장착을 하게 되면 이제 5세대 항공기로 개량이 가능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저피탐 성능을 높이기 위한 램하고 LAS 구조에 대한 거를 KF-21 외형을 유지한 채로 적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현재 항전 장비에 대한 성능 개량을 통해서 KF-21의 전반적인 전투 성능을 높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결국 이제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5세대 항공기의 특징이 레이더 전파를 일정한 각도로 반사시키는 그런 설계를 하거든요. 그 개념이 들어가게 되면 일단 항공기 외형이 유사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더군다나 F-22랑 더 유사한 거는 이제 엔진도 쌍발 두 개가 장착이 되고 공기 흡입구도 비슷한 위치에 있다 보니 느낌도 더 이렇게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아마 KF-21을 참여했던 엔지니어의 절반은 울었을 겁니다. 저도 눈물을 찔끔 흘렸거든요. 이게 제대로 잘 날 수 있을까? 그리고 하지만 제대로 날아야 된다라는 그런 소망, 그리고 실제 엄청 잘 날았을 때 환희, 이런 것들이 가슴이 벅찰 정도로 되게 좋았습니다. KF-21은 진화적 발전 개념이 반영된 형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KF-21이 끝이 아니라 앞으로 KF-21은 계속된 발전 개념을 적용해서 더 나은 항공기가 될 예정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 저희가 대표해서 지금 나와서 인터뷰를 하지만 제가 이제 이 KF-X를 뭐 저희 세 명이 달랑 개발한 건 아니고 실제 따지면 연간 한 1,000명 이상의 엔지니어들이 열심히 노력해 주셔서 각자의 맡은 바를 묵묵히 다 해줘서 지금의 KF-21이 나온 거거든요. 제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인터뷰를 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고 그분들에게 좀 먼저 감사를 드리고 KF-21의 후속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계속 나와야지 지금 KF-21을 보고 아, 나도 항공 엔지니어가 되겠다라고 꿈을 꾸시는 분들도 계속 일자리가 생기는 거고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뭐 이런 프로그램에 이제 참여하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항공산업이 계속 발전하게 될 거거든요. 저희가 우리나라 항공산업 역사가 상당히 짧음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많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성장한 거를 계속 쭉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도록 뭐 정부, 또 국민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